안녕하세요. 아주대학교 7번 성기완입니다. 아주대학교에서 2024년 올해의 선수에 선정된 것에 대해서 너무나 큰 영광이라고 생각하고 아주대에서 좋은 기량을 보일 수 있도록 도와주신 감독님과 코칭 스태프분들 그리고 팀원들, 프런트분들, 가족분들 덕분에 제가 이렇게 올해의 선수에 선정될 수 있었다고 생각하고 그리고 저를 위해서 많이 응원해주신 팬분들 덕분에 너무나 큰 힘이 된 것 같습니다. 모든 분들께 감사드립니다. 득점왕을 받기는 사실 혼자만의 힘으로 절대 안 된다고 생각을 하고 그렇기 때문에 팀원들의 도움 없이는 될 수 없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저를 위해서 도와준 팀원들 덕분에 득점을 할 수 있었다고 생각합니다. 이번 시즌 겨울 대회 때와 전반기 리그가 가장 컨디션이 좋았다고 생각하고 왜냐면 경기력적으로도 좋은 퍼포먼스를 보였다고 생각을 하고 골도 많이 넣으면서 팀의 승리를 기여하는 그런 경기들이 많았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그 시기가 가장 컨디션이 좋았던 시기인 것 같아요. 앞서 말했듯이 팀원들의 도움 덕분에 득점왕을 할 수 있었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팀원들의 헌신과 도움에 너무나도 감사드리고 U리그라는 굉장히 치열하고 재미있는 리그에서 득점왕을 할 수 있었음에 너무나도 큰 영광이라고 생각합니다. 사실 모든 골들이 너무나 소중했기 때문에 다 하나하나 다 기억나지만 그 중에서도 아주학교에서 넣었던 대회 마지막 페널티킥 골이 가장 기억에 남는 것 같아요. 마지막이라고 생각하지 않았던 순간이기도 하고 아주대학교에서 뛰는 마지막 대회였기 때문에 그만큼 절실했고 아주대 축구 팬분들의 열렬한 환호와 함성이 너무나 생생하게 기억에 남기 때문에 아주대에서 넣었던 마지막 페널티킥 골이 가장 기억에 남는 것 같아요. 저 스스로를 믿는 자신감이 있었기 때문에 사실 긴장하진 않았고 오히려 두 번 다 성공했을 때 관중분들이 환호하고 그런 게 기대감에 오히려 좀 더 기대가 됐던 것 같아요.
올해 가장 기억에 남는 경기는 겨울에 했던 춘계 대회 결승전이 그래도 너무 마지막까지 기억에 남는 것 같아요. 모든 선수들과 코칭 스태프분들이 우승에 대한 염원이 가득했고 그렇기 때문에 더욱 아쉬움이 좀 많이 남는 결승전이었던 것 같아서 그래서 마지막 동명대와의 결승전이 가장 기억에 남는 것 같습니다. 이번 시즌 모든 팀들이 각자의 개성 있는 축구로 너무나도 훌륭한 경기력과 퍼포먼스로 보여줬기 때문에 모든 팀들이 다 기억에 남지만 그 중에서도 아주대를 좀 많이 괴롭혔던 동명대 학교가 가장 까다로웠던 것 같아요. 동명대 선수들이 보여줬던 투지와 경기력이 아주대의 발목을 잡는 경우가 좀 많았어서 그래서 아마 동명대가 가장 좀 까다롭고 그랬던 경기인 것 같아요. 정말 아주대학교에 와서 너무나도 후회가 없도록 만들어준 사람들이 너무 많은데 그 중에서도 희수나 상혁이, 성민이 형이 저에게는 너무나도 큰 힘이 되어준 것 같아요. 축구적인 조언을 또 받고자 해도 도와줬고 인간적인 조언을 받고자 했을 때도 도와준 것 덕분에 제가 사실 그런 사람들이 저의 가족이라고 생각하기 때문에 그 희수, 상혁이, 성민이 형이 저에게는 너무나도 큰 의지가 되었던 사람인 것 같아서 가장 기억에 많이 남는 사람들인 것 같아요. 축구 선수라면 사실 경기장에 서는 것 자체로도 너무나도 감사해야 되는 부분이기 때문에 그런 감사함 덕분에 저는 사실 크게 어려움은 없었던 것 같아요. 사실 약간의 수비적 상황에서 포지셔닝 문제는 사실 나중에 제가 어쨌든 여러 포지션을 쓰면서 겪어야 되는 문제이기 때문에 그러한 것이 오히려 경험이 된 것 같아서 좀 더 어려운 점은 딱히 없었던 것 같아요. 제가 올해 정말 많은 인터뷰들을 했는데 저 스스로에게 10점을 한 번도 준 적이 없는데 오늘은 드디어 10점을 줄 수 있을 것 같아요. 일단 2024년에 다치지 않고 잘 마무리를 했고 제가 원하던 목표를 다 이루지는 못했지만 그래도 무탈하게 올해 좋은 퍼포먼스로 마무리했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10점을 줄 수 있을 것 같아요. 팀에서 했던 훈련도 너무나도 저에게 큰 도움이 되었고 그렇지만 저는 바이탈 사인이라는 호정일 선생님께서 운영하시는 피지컬 센터가 있는데 거기서 센터에서 운동을 꾸준히 체계적으로 받으면서 덕분에 올해 다치는 일 없이 무탈하게 좀 더 갈 수 있었다고 생각했기 때문에 그래서 사실 개인적으로도 호정일 선생님한테도 너무나도 감사한 부분이 큰 것 같아요.
시즌 초반 너무나도 훌륭한 퍼포먼스로 팀이 올바른 길을 갔었기 때문에 동료들과의 호흡도 굉장히 잘 맞았었는데 후반기에 가면서 조금 휘청했던 상황에서 팀원들끼리 이야기를 하면서 좀 더 단단해진 전우애 같은 것이 좀 생겼다고 느꼈고, 그런 부분에서 너무나도 이제 떠난 친구들도 있고 또 남는 친구들도 있고 아니면 새로운 길을 찾는 친구들도 있는데 그런 사람들이 이제 친구가 아닌 가족이 된 것 같아서 그런 점이 좋은 것 같아요. 올 시즌 인터뷰에서도 말했던 목표 중 하나가 취업하기라는 목표가 있었는데 개인적으로 그 목표에 크게 한 발짝 좀 더 다가간 것 같고 이제는 그 목표 이후에 목표를 설정해서 내년을 위해서 좀 더 계획을 하고 있는 상태인 것 같아요. 성기완이라는 사람이 사실 큰 굴곡점 없이 꾸준하게 성장하면서 성장이 더디더라도 한 발 한 발 좀 더 step by step으로 가는 사람이라고 생각하기 때문에 사실 성장한 거는 비슷한 것 같아요. 근데 그렇지만 이제 프로 선수의 세계는 굉장히 기다림이라는 것이 없기 때문에 그래서 더욱 발전하려고 좀 더 스스로에 대해서 질문을 많이 하고 그래야 될 것 같다는 생각이 들어요. 아주대학교라는 곳이 저의 사실 인생 터닝 포인트라고 생각을 하고 그런 곳이고 너무나도 많은 가족들을 얻어간 곳이기 때문에 너무나 좋은 기억과 추억들이 많은 곳이고 그러한 추억들을 만들 수 있도록 도와주신 팬분들과 프런트분들, 가족분들 덕분에 너무나 또 감사하다고 말씀드리고 싶고 앞으로 성기완이라는 사람이 어떻게 성장해 나가는지 지켜봐 주시면 저 또한 바른 사람으로 성장해 나아가겠습니다. 감사합니다.